안녕하세요. 예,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? 예, 어, 오늘은요, 그 간식 겸 또 뭐 반찬으로도 드실 수 있고 또 뭐 어, 술안주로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어, 메뉴를 가지고 요리를 할 건데요. 어, 오늘 주재료는 바로 어, 더덕입니다. 그래서 더덕을 가지고 어, 더덕은 예전에부터 옛부터 이게 사, 그 사삼이라고 해갖고 거의 인삼에 버금가는 그런 약효가 있다고 해서 식재료이기도 하지만 약재로도 또 쓰였었죠. 그런데 우리가 더덕은 어, 거의 모든 음식들이 뭐 무치거나 더덕 무침이나 더덕 구이나 뭐 장아찌나 이렇게 반찬으로 많이 드시거든요. 근데 반찬으로 드시면은 밥 먹을 때만 드셔야 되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어요. 그런데 오늘은 요거를 찹쌀가루를 묻혀서 튀겨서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간식으로도 드시고 건강하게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주재료 더덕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찹쌀가루. 어, 요 찹쌀가루는 우리가 이제 찹쌀을 씻어서 불려갖고 방앗간에 가서 소금을 넣고 빻아온 습식 찹쌀가루예요. 요게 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찹쌀가루만 하셔도 물론 되는데 요게 좀 오랫동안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전분이나 혹은 아니면은 튀김가루를 좀 조금만 섞으실 거예요. 그렇게 섞어서 활용을 할 겁니다. 자, 우선 이제 더덕은요, 더덕 이렇게 까서, 어, 껍질 있는 건 껍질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까죠. 그래서 이제 더덕을 까 놓으시면은 요거를 통으로 쓰시면은 좀 두껍고요. 그래서 반을 이렇게 가르시는데 아주 두꺼운 거는 완전히 뭐 삼분의 일씩 해갖고 세 토막을 내셔도 되고요. 뭐 손가락 굵기 정도다 그러면 이렇게 어 반만 가르셔 갖고요. 요거를 밀대로 이렇게 살짝 밀어주세요. 이렇게 밀어주면 얘가 이제 수분이 너무 있을 때는 부서져요. 그럴 때는 조금 까서 놔뒀다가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되고요. 자, 조금 놔뒀다가 수들수들할 때 이렇게 뭐 밀면은 이게 부서지지 않고 결대로 잘 이렇게 뭐 밀어집니다. 그러면 요거를 어 예전에는 얘를 뭐 소금물에 담갔다 하라 뭐 이랬는데 사실 얘는 버릴 게 없어요. 사실 저는 껍질도 굉장히 아까워요. 그래서 껍질도 깨끗이 씻어 갖고 껍질 깐 다음에 그 껍질을 말려 갖고 차로 끓여 드셔도 좋아요. 사실 모든 그 식재료는 껍질에 가장 영양 성분이 많거든요. 자기를 보호하려는 그런 이제 식물 그 화학물질들이 파이토케미컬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고요. 그래서 물에다가 굳이 소금물에 안 담그셔도 되고 바로 이렇게 밀어서 펴만 주시면 돼요.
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옷을 입힐 찹쌀가루에 두 큰술 정도만, 수저가 네, 그냥 티슈로 닦아주세요. 네. 두 큰술 정도만 그 감자 전분이나 튀김가루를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튀김가루, 그 찹쌀가루만 물론 하셔도 되는데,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찹쌀가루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마지막까지 끝까지 바삭바삭하죠. 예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, 얘가 이제 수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얘를 그냥 이렇게 묻혀주세요. 자, 이렇게 묻혀주시고요. 이제 그 튀길 기름을 예열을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묻혀주시는데, 어, 나는 좀 두껍게, 이게 찹쌀가루잖아요. 두껍게 바삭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, 어, 요거를 한번 이렇게 묻히고 나서 조금 있다가 또 묻혀주시면은 여기가 좀 두터워져요. 그리고 이렇게 미리 꾹꾹 눌러서, 어, 이렇게 해두게 되면은, 어, 그 더덕 안에 있는 수분이 마른 가루랑 이렇게 만나서, 예, 이렇게 옷을 두껍게 입혀지면서 이게 나중에 이제 튀겼을 때 굉장히 바삭한 옷이 되죠. 그래서, 어, 요거는요, 그 옛, 옛, 그 고조리서에, 고조리서에 보면은 여러 번 등장해요. 그래서 얘 이름이 섭산삼. 그러니까 섭자는 뭐냐면 두드릴 섭자예요. 두드려서, 음, 만든 산삼. 산삼이다 해갖고 이름도 참, 어, 멋있죠. 섭산삼. 그리고 또 어디에는 섭삼병이라는 이름이 또 붙기도 해요. 뒤에 있는 병자는 떡병자예요. 그래서 찹쌀가루로 이렇게 해서, 어, 마치 진짜 떡은 아니지만, 예, 더덕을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어, 얘를 튀겨서 무엇하고 곁들여 먹느냐가 굉장히 또 얘 저기 중요한데, 얘를 초간장에다가 찍어 먹으면 이제 찬으로 술안주로 드시고요. 얘를 또, 어, 그 꿀에다가, 꿀에다가 찍어 드시면은 후식이 되고 간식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매력적인 그런 건데, 얘가 은근히, 어, 튀기게 되면은 더덕 향도 조금 이제 그 강하지가 않고요. 그 다음에 맛도 맛있고 바삭해서 아이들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, 어, 더덕 있으면은 늘 이렇게 무쳐서 반찬으로만 드시는데, 조금 이렇게 색, 별, 별미처럼 이렇게 튀겨서 한번 드셔보시면은, 어, 굉장히 맛있고 별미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미리 이렇게 해서 두게 되면은 이제 이게 가루도 안 떨어지고 차분하게 붙겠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기름을 예열을 하고요. 너무 높은 온도에서 튀기실 필요는 없고요. 너무 높은 온도에서 튀기면 겉에만 색깔이 나겠죠. 튀김은 이 안에 있는 수분이 남아있으면요, 튀김이 금방 눅눅해져요. 그래서 안에 있는 수분이 다 나올 때까지 튀겨주면 얘네들이 어, 끝까지 바삭바삭하게 되죠. 그럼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? 예, 우리가 이제 처음에 튀김을 넣게 되면은요, 네, 지금 기름이 적당하게 예열이 됐습니다. 그래서 맨 먼저 묻혔던 거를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넣게 되면은 어, 굉장히 쏴 하면서 기포들이 많이 생겨요. 이 기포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거는 이 안에 있는 수분이 기름으로 나오면서 어, 왜 우리 물하고 기름하고 만나면은 어, 안에 있는 기름들이 막 소리를 내면서 나오는 중이죠. 그런데 아, 웬만큼 이제 거의 다 익고 튀겨졌다 그러면 이 기포들이 잦아져요. 그러니까 거의 없어지죠. 그러면 그때는 이제 우리가 아, 안에 있는 수분이 어느 정도 나왔구나, 어, 그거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것은 아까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해서 놔두면 어느 정도 수분이 좀 날아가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른 가루를 이렇게 꾹꾹 입혔기 때문에, 마른 가루를 입혔기 때문에, 예, 금방 튀길 수가 있습니다. 음. 이제 튀기심, 튀김하실 때 너무 많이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넣으시게 되면은, 어, 온도가 높아지면서, 어, 이게 타기만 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기에도, 어, 바삭해 보입니다. 그래서 그 더덕은요, 거의 그 한의학에서는 약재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사삼이라는 어, 이름이 붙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것처럼 그 사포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, 굉장히 기관지라든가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고 면역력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을철이라든가 특히 또 봄에 황사도 그렇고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바깥 외출도 못하고 그럴 때, 예, 그럴 때 면역력 키우는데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자주 이렇게 그 더덕도 그렇고, 어, 도라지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래서 이제 다 튀겨진 걸 보면은요, 예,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안에 있는 수분이 어느 정도 나오죠. 어, 요게 더덕으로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도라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. 이제 특히 도라지 같은 경우는 좀 아린 맛이 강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잘 안 먹게 되고 꼭 이제 뭐 새콤달콤하게 무친다던가 양념을 강하게 해서 무치는데, 이렇게 튀겨서 먹게 되면은, 예, 훨씬 이제 먹기도 쉽고 맛도 있고, 예. 그래서 요거는 뭐 바삭한 대로 드셔도 되고, 이제 요게 좀, 어, 수분이 남아 있어서 눅눅해졌다 그러면 찹쌀가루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쫀득쫀득해서, 예, 그런 대로 또, 또 매력적인 맛이 있답니다. 그래서 예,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백 그램 정도면은 이제 보통 우리가 까놓은 거, 어, 그렇게 튀기면은 양은 많지 않지만 한 끼에 금방 드실 수가 있고요. 찹쌀가루 같은 경우도 이렇게 미리 해서 냉동실에다가 지퍼팩에다가 넣어갖고 조금 조금씩 보관해서 쓰시면은, 어, 기묘하게 필요할 때 그렇게 이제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죠. 예. 그래서 지금 예, 잘 튀겨진, 그래서 기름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. 아직도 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우리가 접시에다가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예, 지금 이렇게 바삭바삭 하거든요. 이렇게 이제 느낌이, 어, 안 보이시겠지만, 예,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갖고 이제 꿀을, 꿀을 곁들여서 드셔도 되고요. 어, 꿀을 곁들여서 드시면 우리가 이제 삽산병, 섭산병이라고 해갖고 떡 같은 그런 개념의 간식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초고치, 초간장. 이제 초간장이라고 하면 간장하고 식초하고 이렇게 섞어서 새콤한 그 간장을 곁들이시게 되면요. 이거 잠깐만 만들어 볼까요? 그래서 간장하고 식초하고 동량으로, 예, 동량으로 해서 조금 같이 또 이렇게 곁들이시면은 요거는 술안주로도 어, 아주 어, 훌륭합니다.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약, 약효성을 가진 그런 식재료들이 많죠. 인삼도 그렇고, 음, 더덕도 그렇고, 도라지도 그렇고, 뭐 쑥도 그렇고, 어, 당귀 같은 것도 그렇고, 우리 또 산채, 어, 이제 산나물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, 산나물도 어, 어떻게 보면은 나물 식재료 흔한 거지만 사실 또 약리성으로 따지면은 약효가 또 만만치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, 많이 나올 때 많이 한꺼번에 드시는 것보다 꾸준히 드셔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더덕 같은 것도 어, 우리가 이제 인삼 같은 거는 체질에 따라서 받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는데, 어, 더덕이나 도라지 같은 거는 거의 이제 체질과 상관없이 이렇게 우리가 어, 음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해서 드시면은 어, 식생활도 풍부해지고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간단해서 시간도 굉장히 짧게 걸렸는데 어, 어르신들 꼭 한번 어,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취향에 맞게 꿀을 곁들여서 드셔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술안주나 반찬으로 드실 때는 초간장도 괜찮고 초고추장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곁들여서 다양하게 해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만들어 본 그 섭삼병, 그 더덕튀김은요, 어, 우리 어르신들이 꼭 좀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예, 어, 맛있게 해서 잘 드시고 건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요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